성경 말씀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요한 삼서는 요한이 가이오에게 쓴 편지입니다. 요한은 가이오를 가리켜서 사랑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 영혼이 잘된다. 영혼이 잘된다는 거예요. 내가 범사에 잘되고 하는 모든 일이 잘된다는 거예요. 뭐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은 경제적으로 윤택해지고 또 경제적으로 부해지는 것을 말할 수 있겠죠. 세 번째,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건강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건강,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는 우리의 모든 인격적인 활동들, 범사가 잘 되는 거죠. 그리고 영혼이 잘 되는 거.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이 있을까요? 이 세 가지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바입니다. 바로 이것은 기도 제목입니다. 요한이 가이오를 위해서 이렇게 간구한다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마치 신앙생활을 잘하면 결과적으로 얻어지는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생활을 잘하면, 하나님을 잘 믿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건강해지고 범사가 잘되고 영혼이 잘되는 그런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신앙생활의 결과가 아니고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이 내용은 요한이 가이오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한은 가이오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이 여기저기에서 진리 안에서 살고 있고 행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소식을 들으면서 요한은 기뻐하고 행복해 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가이오에 대해서 칭찬을 하고 있는데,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정말 잘하고 있다. 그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가이오는 나그네 대접을 잘했어요. 그 나그네는 누구냐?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해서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는데 이방인들에게서 아무것도 받지 아니하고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한 나그네들을 열심히 대접했던 거예요. 그래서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가이오는 직접 복음을 증거하지는 않았지만, 물론 또 증거했을 수도 있죠. 복음을 증거하고 그 값을 받지 못하는 그런 그 복음 전도자들, 그런 나그네 된 그들을 영접하고 그들을 대접했어요. 그것이 바로 진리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복음을 증거하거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대접하고 영접하고 도와주는 것은 바로 진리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가이오가 속해 있는 그 교회에 모든 사람이 다 가이오처럼 산 것은 아니에요. 바로 이 편지를 쓴 목적이 이제 드러납니다. 그 교회 가운데에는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을 경계하고 그런 사람들을 본받지 말라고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편지의 그 본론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 교회에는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형제를 맞아들이지 않고 영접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그 전도자들을 대접하고 영접한 가이오와는 다르게 그런 사람들을 영접하지 않아요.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을 대접하고 영접하고자 하는 형제들을 교회에서 쫓아냈어요. 그러니 얼마나 악한 일을 행한 것입니까? 그래서 십일 절에 사랑하는 자여 가이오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했다. 선을 행하는 자와 악을 행하는 자를 구분하는데 그 구분의 근거가 하나님께 속했냐 하나님을 뵙지 못했냐. 바로 여기에서 선을 행하는 사람과 악을 행하는 사람이 갈라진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여기에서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은 우리 힘으로 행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디오드레베는 어떤 사람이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디오드레베도 알고 보면 뭔가 교회 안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그래서 으뜸되기를 좋아했던 사람이에요. 나름대로 그 사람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런 인간적인 힘으로, 인간적인 의지로, 인간적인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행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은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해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으뜸이 된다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행하는 그런 사람으로 인정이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선함이 없어요. 우리는 죄인들이잖아요. 우리 안에서는 악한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도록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께 드리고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갈 때 그때 우리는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을 얻게 하시고 그 사람들이 자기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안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때 그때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으며 선에 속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이 요한은 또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어요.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디오드레베와 데메드리오를 비교하고 있어요. 악한 일을 행하는 디오드레베, 자기 나름대로는 뭔가 신앙생활 하겠다고 열심히 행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그러면서 으뜸되기를 좋아했던 디오드레베, 그러나 인정받지 못했죠. 선한 일을 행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데메드리오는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한 사람으로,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은 사람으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디오드레베 같은 사람이 되지 아니하고 데메드리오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어요. 즉 악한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어요. 그런데 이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은 내 힘으로, 인간의 힘으로, 인간 안에서 나올 수 있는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살아주시도록 우리가 그분께 우리의 모든 생각과 뜻을 그분께 드려야 돼요. 이것이 바로 산제사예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도 보면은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 믿음 가운데서 산다. 그 믿음 가운데서 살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는 선함이 없다는 것을 고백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우리 안에는 선함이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선한 일을 행할 수 없습니다. 고백하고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주시도록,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 안에서 살도록, 그 믿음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받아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 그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인도 가운데 삶으로 말미암아 선한 일을 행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자녀들, 선한 일을 행하는 이 가이오를 위해서 요한이 기도했던 것처럼 이렇게 선한 일을 행하는 그들을 위하여 우리는 세 가지를 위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뭡니까? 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로 사는 자, 선한 일을 행하며 사는 자들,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서로서로 이러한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우리 기억하십시다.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서로서로 열심히 중보기도해주는, 그리하여 이러한 은혜가, 이러한 축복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이루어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